자, 저희 계속 한번 해볼까요? 이제 여기에 값을 매핑 해줘야 되죠. 근데 값을 매핑 해주기 전에 뭐 코인 이름이야 뭐 넣으면 되고 여기 뭐 클릭 이벤트야 처리하면 되는데 요게 뭘까? 여기 coin price up down이 뭘까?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면은 여기 데이터를 한번 쭉 보시면은 요거랑 요게 뭐 현재 가격이 뭐 올랐고 내렸고를 나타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비율 같은 것 같고 이게 뭐 24시간 동안 얼마 내렸는지 가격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뭐 코인 거래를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개발을 공부하기 위해서 요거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정확한 뭔가 가격을 계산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개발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 이 코인 앱을 만들어 보는 건데, 일단은 이 데이터를 보니까 뭐 이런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 24시간 동안 올랐는지 뭐 24분 동안 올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요거를 기준으로 저희는 코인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그래서 여기 이 친구가 저는 24시간 동안 올랐는지 내렸는지를 나타내주는 친구라고 가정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마이너스면은 여기 하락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게 플러스면은 뭐 여기 상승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의미하는 게 코인 가격이 하루 동안 얼마 올랐는지 내렸는지라고 가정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select RV Adapter로 오셔가지고요. Select RV Adapter로 오셔가지고 coin name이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View에 coin name, 그리고 이 친구들을 가져와 가지고 coin price up down, 마찬가지로 coin price up down, 그리고 like btn, 그래서 like image, 요거는 image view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만들었던 요 친구들이에요. 요 친구들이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데이터를 알맞게 넣어주도록 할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coin name 부분의 텍스트를 coin price list 요거죠? 여기에 있는 애에 coin info 안에 코인, 어이구, 죄송합니다. 여기 coin info가 아니라 coin name을 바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얘를 스타트를 하면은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 이렇게 코인 이름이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잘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저희는 요것도 해볼게요. Up down도 해볼 텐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단은 아까 봤던 플러스 마이너스 요 친구죠? 요 친구의 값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이 요거니까 이렇게 가져오도록 할게요. coin price list 안에 포지션에 coin info 안에 이 친구의 값을 가져와 가지고요. 만약에 이 친구가 포함한다, 뭐를 마이너스를 포함한다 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값이 하락일 거고요. 하락입니다. 아닐 경우에는 상승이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앱을 다시 실행을 하면요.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 그래서 하락입니다, 하락입니다, 하락입니다 쭉 나오고 뭐 상승입니다 하나 나오죠. 그래서 상승이 저 친구가 진짜 상승이 맞을까? EOS가 상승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EOS가. 그래서 이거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API를 받아올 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API 호출할 때 얘랑 뭐 조금 있다가 이렇게 새로 고침하고 호출할 때 가격이 다르겠죠? 그래서 일단은 EOS를 찾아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친구는 마이너스가 없죠. 마이너스가 없고 상승인 걸 보실 수 있고요. 뭐 위에 있는 이 BTC, 맨 위에 있는 이 BTC는 마이너스, 여기 이 친구도 마이너스, 이 친구도 마이너스, 이렇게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여기 하락인지 상승인지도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조금 더 해볼게, 뭐 하락이면 파란색으로 하고 상승이면 빨간색으로 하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락일 때 text color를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이렇게 하고 상승일 때는 빨강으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잘 나올까 하는 생각을 해보도록, 아, 생각이 아니, <laughs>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락 상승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색깔 나오는 것까지 잘 됐고요. 그래서 여기 하트를 클릭하고 이런 것들까지도 이제 해봐야겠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